알파인 참 좋은 골프장입니다. 왜 이렇게 같이 있는 거야? 어? 좋아. 우리 송프로님도 3번 우드 티 second. Oh my God.
เกือบ on
On?
ยัง
송온? 오. 탈락. 이건 붙었다. 붙었어. 버디야. 저 오케이, 오케이 버디인데. 이건 오케이야. 이건 오케이요. 오케이. Nice birdie. 어이. 임마. Nice birdie 러인씨.
뭐 임마? 사랑.
임마.
이것도 모르냐 임마?
Nice birdie. 아이씨.
하나 더 줄게.
เอาน้ำไหมคะหนูเอาไปไหม
아. 오. Nice approach. B코스 2번 홀 여기 참 어려운 홀이죠. Blue에서 치는 우범이는 더욱 어렵고 blue는 거의 롱홀 비슷하고 파5 비슷하고 빡볼이 났는지 공이 또 안 보여. 또 박힌 거야? 칠 때마다 박히면 어떡하냐?
어디로 치냐 비영신아.
저기서도 퍼트하는 거야? 참 희한한 놈이야. 들어갔다.
맞아라. 에이 짧아 씨.
이것도 혼자 또 니어 너무 멀리 붙여서 파워 못하면 토해내야 되는데 이거 안 딸란데 위험해요. 이야, 기가 막혔다. 오, 깜짝이야.
오, 씨발.
들어갈 뻔했어, 이 씨발. <laughs> 야, 홀컵 터트릴 뻔했네. 야, 오늘 파3 세 번을 니어 버디, 세 번을 니어 파3 니어를 계속 다 제가 먹고 있었어요. 먹었습니다. 제가 먹었어요. 니어 버디, 니어 버디 두 방, 니어 버디 두 방. 버디 없이 니어.
싸마띠 있지나 싸마띠. 아유, 보라 후기났다.
오!
감았다 이번.
분노의 티샷. 하늘은 푸르고 실바람도 불어와.
땡과 담배 하나 빼서 펴봐 이거 씨발. 안 불어. 뭘 불어.
마저 바람이 없네요 오늘은. 우리 송프로님하고 아트 인 파라다이스 아사장님하고 오늘 캐디 신빙 두 명을 만나고 오늘 고생 많이 합니다. <laughs>
자, 다시 한번 얘기할 거예요. 자기는 77분 고참 예약해놓고 우리는 신뱅이 둘을 예약을 해가지고 우리를 완전히 그걸로 보냈습니다. 지금. 이거 거짓말입니다. 저기 땡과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정말 알아들으셔야 돼요.
아니, 골프가 그럴 수도 있죠. 뭐 골프가 뭐.
골프를 안 되니까 이제 캐디를 우리를 보냈습니다. 예약은 자기가 해놓고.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 땡과 형은 작 같은 형이에요.
자, 자,
작 같은 형.
아닙니다.
됐습니다. 자, 빨리 쳐요.
아닙니다.
빨리 빨리 가서 쳐.
주세요, 거 열받아요.
쪼로 내세요. 쪼로.
열받아요.
야, 거기 한 번 더 오르막.
송프로님 집어넣을 겁니까?
놀라고 뒤에 왔다 갔다 하잖아.
워메 워메. 오이씨. 아, 경사가 너무 심했다. 오케이.
샤, 야, 또 무지개까지 떴습니다. 무지개까지 떴어요. 아, 룽끼남, 룽끼남. 자, 룽끼남, 무지개. 우리 캐디도 무지개 찍느라고 정신없어요.
สวย ใช่ลุงกินน้ำ สวยเนาะ อ๋ออธิษฐานนะขอพรได้ นะ
룽끼남. 아, 차이, 차이. 아, 아, 아.
조용히 해.
ขอพรได้นะเนี่ย
자, 땡과 형님이 드라이버 멀리 나왔다고 자랑하다가 second shot 빵카 빠지고 third shot 또 뒷땅 쳐가지고 빵카에서, 자, 어프로치 25야드. 자, 또 한번 뒷땅 칠까요? 잘 보세요. 야, 제대로 깠습니다. 역시 어프로치는 진짜 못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어프로치 잘한다고 맨날 자랑해요.
야, 거기에 씨발 비 맞았어.
어디 어떻게 맞았다고요? 한마디 하시죠.
아, 더 갈 줄 알았냐?
자, 지금 본자가 상당히 멉니다. 조용하고 있어요, 지금. 돈 쉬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3개, 4개.
자, 땡과형의 파퍼팅인데 내리막입니다. 야, 잘 갖다 붙였는데.
โอ้
너 보기 하겠지?
마크.
안 줄 거야?
아니, 마크 일단 해봐.
아, 일단 마크를 하라고?
그렇지?
어. 숭악한 놈들을 오늘 버디 몇 개 했다고 이걸 안 주네. 오르막인데. 야.
바랄 걸 바라세요, 땡과 형님. 꺾여! 꺾여! 씨발, 꺾여!
뭐야, 버디야?
어디지? Nice birdie!
한 버디.
하나 했네.
그래, 하나 했다.
아이,
다행이다. 두 개.
두 버디.
오케이, สวย สวย. 오케이, 오케이. <laughs> สวย สวย야.
สวยงามอ่ะ
어.
야, 어디로 가냐?
버디 퍼신데, 버디 퍼신데, 버디 퍼신데.
그 스치고 나가니까 훨씬 많이 나간다.
야, 스쳐 지나가네.
스치니까 형 훨씬 많이 나가는 거야.
스쳐 지나가네, 스쳐 지나가. 아무튼 이게 자연은 위대한 겁니다. 참, 하늘을 보십시오. 자연은 위대해요, 위대해. 참, 정말. 이 홀도 언제 봐도 아름답습니다. 이 홀도 이뻐요. 참. 성프로님 어디에요? 니어예요?
네.
성프로님 니어예요?
네.
약간 좀 애매합니다. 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기.
애매한 게 애매모호합니다. 애매가 아니라 애매모호.
아니면 버디를 노려서 그냥 쳐 넣어버리든지.
내가 형이세요?
아니면 버디를 노립니까? 이거 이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성프로님.
이거는 여기까지 온다는 기분으로 쳐야죠.
여기요?
예, 여기.
이거 그 버디 노립니까? 아니면 붙입니까? 이럴 때는.
이걸 버디 노린다려면 그건 나쁜 놈이에요.
아, 이런 거는 붙여서 파.
아유, 그건 당연한 거죠.
근데 지금 우리 아트 인 파라다이스 아사장님 상당히 위험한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송프로님?
아, 저것도 붙여서 가야죠.
언덕을 지나서 내리막인데 이걸 어떻게 붙여요?
언덕을 넘어오는 것까지만 생각하면 되죠.
아, 언덕을 넘어오는 것까지만 생각을 하신다고?
저기 붙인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 컵에 붙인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중간에 언덕배기를 넘어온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예, 한번 봅시다.
자, 이 정도면 아주 잘 친 것 같은데, 아주 잘 쳤습니다.
이놈이, 아, 이게 잘 친 거네.
보세요. 아우!
아,
야, 깽짱러이다, 깽짱러이.
잘했어요.
자, 땡거 형이 먼저 보여주세요.
아사장님. 딴 돈도 있고 반납해야지. 반납해야지. 이거 왜
아, 진짜 내가 할 날인데 왜 떠들어?
저한테 책임을 전가하세요?
아, 저한테가 아니라 내 맘이에요.
본인들이 이거, 아니 근데 왜 오케이를 주시냐고요?
아, 저건 내 맘이죠. 내가 뭔데?
아, 그런가?
아, 당연
마지막 콜이죠?
아니죠.
마지막 콜 아닙니까 이거?
아니, 둘 남았는데 무슨 마지막 콜이에요.
아니죠. 돈으로 마지막 콜이란 얘기죠.
돈 마지막 우리 둘이 항상 버디를 하면 주는 거잖아요. 좀, 아, 짜증 또 이빨 나네. 아, 진짜. 아, 존나 정신 사나워. 주면 그냥 가만히 있지.
자, 아트 인 파라다이스 벌써 쫄았어요.
진짜 고전했네, 진짜.
티샷 직전에. <laughs> 오메!
야, 이 씨부랄. 아씨. 야, 더 많어. 아씨. 샷!
예, two on 할 것 같은데.
돈이야, 이거는.
이렇게 치는데 벙커하고 뭔 상관이 있어. 마지막 홀입니다. 세 번째 샷 이제.
นี่ข้างหลังอ๋อ
สีเหลือง
ที่เหลือ
또 버디 찬스?
됐다.
버디입니까? 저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송프로님, 아트인 파라다이스 아사장님, 늙은 놈하고 놀아주시느라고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